아이고. 아, 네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아, 예, 그, 마이크를 썼는데, <laughs> 들어보니까 목소리가 엄청 두 개가 겹쳐서 들렸네요. 왜 그냥, <laughs> 예, 마이크 안 쓸게요. 마이크 쓰니까 오히려 더 안 들리네, 소리가. 에이. 방금 전에 보스 잡고, 예, 감옥 탈출하다 겁나 죽고, 어떻게 동생 구해서 말로 왔죠? 해보니까 레벨업을, 예, 일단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몹들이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어? 뭐, 노란색 아이템 있었는데? 음, 레어템. 야, 그리고 방어구를 좀 사줄게요. 이게 레벨에 맞춰서 <laughs> 꼭 다 방어구를 맞춰야, 맞춰줘야 될 것 같아. 너무 아파서 이거 안 되겠어. 하, 방어가 많이 나가겠다, 진짜. 아, 돈이 없다네? 야, 잠깐만. 좀 팔아야겠다. 아니, 낄 건 끼고 일단. 음. 어, 아니, 아니, 잠깐만. 이거 뭐야? 아니구나. 오케이. 이거, 어, 어, 이게 훨씬 좋네. 레벨 높은데. 팔아야지. 너도 팔고, 너도 팔고. 음, 아, 너는 팔면 안 돼. 이따 껴야죠. 너는 팔고. 아, 뭐야. 이게 더 좋네? 아이, 괜히 샀잖아. 아, 삼십구. 미안하다. 내 돈아, 미안하다. 삼십구. 오십이. 아, 이럼 바꿔줘야죠.
하고 악세도 팔아야지. 이게 사는 값에 비해 파는 값이 너무 너무 싼데? 좀, 좀 회수가 되도록 해줘야지. 아, 잠깐만. 어, 한번 해볼까? 한 삼 강까지는 갔었죠? 설마 일 강에 터지진 않겠지? 음, 얼마 안 올라가네. 안 해. 네, 이걸로 바꿔주고. 악세는 어느새 다 레어템 이상만, 레어템이 아닌데? 이건 뭐지? 매직템? 네, 매직템 이상으로 다 맞췄네요. 그리고 무기도 사야죠. 어. 와, 구천 원이네? 야, 돈을, 돈을 벌, 벌 게 없는데? 축복이 되고. 철, 블레이드, 다이아몬드. 철이 있었는데? 캐, 아, 퀘스트를 다 썼나? 블레이드. 아, 블레이드 인벤토리가 꽉 차가지고 못 먹었다. 아, 쓸데없이 왜 인벤토리 들어오고 그래. 다 팔어. 너도 팔어. 이거 뭔데? 야채도. 거기도 팔어. 아, 이거 대거 한번 만들어보나. 에이, 만들 수 있었는데. 아, 돈 벌러 가야죠. 퀘스트를 좀 많이 받았는데, 헬하운드 가죽, 바포메트, 너는 안해. 반복 핸들 조금 전에 나오네. 용암석, 헬스파이더. 오케이. 아, 이번에는 그냥 일반 퀘스트는 그냥 쭉 하게 되겠네요. 레벨업 하려고. 너도 뭐 주냐? 퀘스트 있었냐? 너 잡는 거 맞아? 이것도 실현용 무적이었죠? 투스킬. 배우길 잘했네. 아, 넌 뭔데 이렇게 아프니?
얘는 뭐 아이템을 안 주는 것 같아요. 퀘스트 아이템. 저 잡을 거 많으니까 넘어갈게요. 야, 너네 안 주는 거 맞지? 용암 같은 거 주나 얘네가? 잡아볼게요 더. 혹시 모르니까. 근데 뭐 이렇게 피통이 커 이놈들아. 나 스킬을 세 개 남았고 안 주고. 뭘 프랑켄이 홀리스톤을 주고 있어. 어, 꾸준해요. 너네 먹을 게 없으니? 먼저 갈게. 아, 무기를 하나 딱 떨궈주면 좋은데. 매직템 한 레어템 정도로. 얼마나 좋아 그래. 뭐, 마, 마나의 수정? 뭐야? 마, 마나의 정수. 아, 아, 얘네한테서 방금 걔네한테 마나의 정수 나오나 보네. 야씨, 뭐 캐릭터를 어디서 깨야 되는가 그럼 일반 퀘스트를. 그럼 일단 메인 퀘스트를 해야지. 너 잡아서 나오나? 너 잡아서 나오나? 어, 어, 내 이상한 거 눌렀구나. 어, 마나의 정수. 프랑켄한테 나오나 보네요. 낡은 반지. 이런 좀 매직 같은 걸로 좀 주지. 오케이, 하나 또 먹었죠? 맵, 이 몰이가 좀, 어, 되-, 되긴 되네. 이리온, 이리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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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가고 있어, 이. 순순히 죽을 것이지. 전맵이랑 왔다 갔다 할게요.
일로와. 일로 와라. 그리고, 오, 잠깐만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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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릎 아파. 와, 죽을 뻔했다. 이게 공격력 버프를 걸고 분신을 써도 분신의 공격 버프가 안 걸렸네. 야, 맞아 죽으면 어떡하니, 이놈아. 아, 그래, 포션 바꾸기 잘했네요. 자, 정확히 한번 써주고. 아프죠, 생각보다. 데미지 좀 세, 이거. 아, 얘네가 버프가 걸린 상태로 나오는 게 아니라 나오자마자 거네, 지들이. 그래서 그런 거구나. 근데 분신을 열심히 싸워봐. 어, 왜 이렇게 공격력 약하니, 너? 분명히 너 분신인데? 잠깐만. 하여튼 먹은 건가? 음. 몰리를 하니까 생각보다 금방 모으네요. 포션이 완전 아이템 사는데 돈을 썼더니 이거 포션을 못 사겠는데? 킷, 킷. 오케이. 잘 들어갔어. 마나 꽤 많이 나오는 거네. 쿨타임도 길고. 일로와. 끌어당겨서 마나가 없네. 오케이, 레벨업. 이제 분신 두 마리 나오는 거 할 수 있죠? 한번 분신 두 마리 소환해 볼게요. 분신 곱하기. 알아, 분신들아! 오케이. 아, 뭐야. 설마 댐지, 댐지 반토막 나는 건 아니겠죠? 왜 이렇게 약해, 딜이. 아, 근데 이거 보스한테 진짜 쓸만하겠다.
구석에 몰아놓고 겁나 때리면 되겠네. 역시 이런 스킬이 꿀이야 진짜. 제노니아에서. 오케이, 잡았다. 아, 아니 아직도 어? 뭐야? 오, 좀 센 놈 나왔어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얘네부터 처리를 해야겠다. 얘네랑 법도 가고. 아니, 도망가면 어떡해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분신소환! 끌어당기고, 광역기 한번 돌리고, 만나가 없네? 예, 너도 엄청 아프구나. 아니, 분신들이 일을 똑바로 안 해. 너네 거기 가서 싸우라고 뽑아준 거 아니거든? 잠깐만, 오, 죽을 뻔했네. 잡지도 못했어, 거기다. 어, 일단은, 끌어당겨서, 예, 이거 계속 해야겠네요. 얘네 젠도 되나? 아이씨, 너 뭐 이렇게 아프니? 보스전이라 때리지도 않고. 그래, 같이 때리자. 같이 때리자. 어, 아, 너네가 어그를 끌려주는구나. 오, 착한 분신들. 어, 잡다. 아, 잠깐만. 아이템 떴잖아. 부숴야 돼. 오케이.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 헤, 뭐야? 아니, 야, 뭐 칠십 대 무기를 주고 있어, 너는. 아, 줄 게 없어서 칠십 대 걸 주고 있냐? 아, 끼지도 못하는 거 나왔네.
예. 벌써도 거의 다 써가네요. 저기까지 어떻게 가냐? 자, 세이브를 하고 말해준다. 아, 뭐 퀘스트만 이렇게 많아. 에이, 레벨 사십이야? 넌, 넌 맞으면 죽겠다 진짜. 너네한테 맞아. 아, 체력도 안 달아 이제? 어, 조심해야 돼. 이, 아파 아파. 어, 아이템이다. 아, 아! 아, 캣? 이거 보스 있나? 아, 있네. 잡으면 안 되죠? 죽겠다. 됐다. 이 퀘스트 아까 일반 캐를 쫙 받았는데 어디서 하는 거길래 몹이 안 보이지? 이쪽이 맞나? 아, 애쉬 참. 그래서 깔짝깔짝 사냥해야겠네요. 어쩔 수가 없다. 음, 좋았어. 하, 아파. 잠깐만, 잠깐만. 야, 야, 뭐, 뭐니. 아, 벌써 다 줬다. 큰일 났다. 이게 스펙이 안 되니까 분신이 진짜 쓸모가 없는 거 같네. 아, 포션도 없고. 한번 메인캐 하는 데까지 가볼게요. 하, 얘네가 해, 아, 사십이야? 이거 그냥 닥사 좀 해야겠는데요?
일단 대바성으로 돌아가진 않고. 어, 너 뭐 있었냐, 이런 애가? 마법도시? 아이, 뭐 다 캐... 불의 정수. 바포메트는 누구야? 바포메트. 헤이스, 와, 레벨 이제 데몬. 어, 일단 상, 상점 발견? 아씨, 야, 이거 팔아야지 뭐. 남겨두고. 응? 뭐야? 아, 나 사놓고 안 꼈구나, 이걸. 에이, 이게 더 좋네. 음, 너도, 아니, 너 파는 게 아니지? 널 팔아야지. 너도, 아, 와, 근육 육 이나 붙었어. 됐어. 포션을 좀 보충을 해야죠. 하, 포션 값만 해도 장난이 아니다, 진짜. 근데 죽었다 생각을 하고 그냥 사냥만 계속 해야겠네요. 돈 버는 대로 다시 포션 사고. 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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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 나도. 오, 와. 별 이상, 이상한 집 드로프를 나오네. 죽었어. 여러분, 아, 일단 백사하는 거를 찍으면 지루하니까 레벨을 좀 올려가지고 올게요. 그러고 나서 퀘스트 진행을 좀 할게요. 렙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. 예. 렙이 깡패인 게임에서 몬스터가 저보다 레벨이 높으니까 이게 답이 없네요. 일단 레벨을 좀 올려놓고 그리고 다시 다음 시간에는 레벨을 좀 올린 상태에서 메인 퀘스트 진행 좀 하겠습니다.